2026년형 토요타 하이에이스 모터홈은 이동식 주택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여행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차량입니다. 토요타의 내구성과 안정성에 기반해 제작된 이 모터홈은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 최신 기술, 그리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결합해 다양한 고객층의 니즈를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가족 여행객은 물론 장거리 여행자, 캠핑 마니아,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즐기려는 사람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곡선을 적용해 연료 효율을 높이면서도 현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루프는 일반 하이에이스보다 높아져 차량 내부에서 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후방 공간도 확장되어 침대, 주방, 욕실 등의 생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차체는 알루미늄과 고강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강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를 유지하고 LED 전조등과 테일램프는 시인성을 높이면서도 차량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사이드 미러는 대형으로 설계되어 사각지대를 줄이고 후방 카메라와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운전과 주차가 매우 수월합니다. 차량 내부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스마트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기본 구조는 거실 공간과 취침 공간을 겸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낮에는 소파와 식탁으로, 밤에는 넓은 침대로 변형 가능합니다. 고급 쿠션과 내구성 높은 패브릭을 사용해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2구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소형 냉장고, 스테인리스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오버헤드 수납장, 의자 하부 수납 공간 등 다양한 수납 솔루션이 제공되어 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컴팩트하면서도 기능적인 구성이 돋보입니다. 카세트 방식의 변기, 샤워 공간, 작은 세면대와 거울이 포함되어 있으며 효율적인 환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습기를 방지합니다. 물탱크는 단열 처리되어 있으며 전자식으로 수위와 온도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난방은 고성능 HVAC 시스템으로 제어되며 계절에 관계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2.8L 디젤 터보 엔진과 3.5L 가솔린 V6 엔진 중 선택이 가능하며 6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약 24마일, 갤런의 뛰어난 연비를 자랑하며 가솔린 모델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과 stabilizer가 보강되어 비포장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옵션으로 사륜구동을 선택하면 산악지역이나 캠핑장에서도 문제없이 운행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부분에서도 많은 발전이 이뤄졌습니다. 차량에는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등이 지원됩니다. 운전석과 생활 공간 모두에 USB 포트와 전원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어 전자기기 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며 차량이 정차 중일 때도 내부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중앙 제어 패널을 통해 배터리 상태, 물탱크 수위, 조명 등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후측방 경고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경사로 주행 보조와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기본 적용되어 도심은 물론 산길에서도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탑승 좌석에는 3점식 안전벨트와 에어백이 적용되어 있으며 인테리어에 사용된 모든 소재는 난연성과 환경 안전 기준을 충족합니다. 운전 시에는 높은 시야와 부드러운 조향감, 뛰어난 방음 효과 덕분에 장시간 주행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의 효과로 노면 충격이 줄어들어 승차감도 한층 더 향상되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360도 센서 덕분에 주차나 후진 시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토요타 하이에이스 모터홈의 시작 가격은 약 82,000달러이며 옵션에 따라 최대 95,000달러까지 상승합니다. 옵션에는 오프로드 패키지, 고급 인테리어 트림, 추가 침대 공간 등이 포함되며 사용자 취향에 맞게 맞춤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최신 모터홈 리뷰와 여행 차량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여러분의 자동차 라이프스타일을 함께하는 Auto Spotter에서 제공해드렸습니다.